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주인. 주인이란 뜻은 곧 하나님이란 뜻이 하나님. 주인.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어야만 우리가 살 수 있고, 또 하나님이 명령해 주셔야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주인은 명령을 해 주시잖아요. 그죠? 명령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을 나타내실 때 나는 처음과 마지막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 처음과 나중에, 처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위에, 창조하신 하나님 위에 그 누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위에. 그 마지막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 아들 위에 구원하실 자가 없다는 거예요. 예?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신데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알고 또 신앙생활을 하는가, 그것을 우리가 나를 잘 또 진단도 해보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게 우리에게 중요한 일이죠. 그래서 이 예수께서 그 병자들을 고치거나 항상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실 때 하나님을 주인으로 보고 있는가, 응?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그걸 보셨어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바다에 배 위에 있다가 배 밖에 바다 위를 걸을 때에도 베드로가 뭐라 했어요? 주여, 나의 주시거든, 나의 주인이시거든 나를 오라 하소서 명령해 달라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시거든 명령해 주소서.
그러니까 예수께서 명령해 줍니다. 와라. 그러니까 배 밖에는 내가 발을 디디면 물속으로 빠져서 죽을 수 있는데 오라 하니까 그냥 걸어가는 거예요. 그 명령에 순종하는 거죠. 응? 하나님이 우리 주인이니까. 응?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그렇게 항상 나의 주인으로 이렇게 섬겨야 되는 거예요. 나의 주인으로. 그걸 잘 나타내는, 내주는 예수님께서 그것을 정확하게 이만한 믿음을 내가 이스라엘 땅에 다녀봤지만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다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그것을 잘 나타내주는 그 일화가 있었어요. 백부장이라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 백부장이라는 사람은 군인이에요. 군인. 예? 군인. 군인은 어때요? 군인이라는 것은 자, 명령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죠? 예. 군인은 어디에서 싸우죠? 전쟁터에서 싸우잖아요. 그죠? 근데 군인이라는 것은 자기 목숨이라는 게 없어요. 그냥 위에 명령하면 내가 분명 저기 가서 지금 진격해서 가면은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요. 그죠? 분명히 내가 저 싸워서 저쪽이 우세하고 내가 좀 열악한데 나는 우리 편은 몇 명 안 되고 저쪽은 굉장히 숫자가 많고 무기도 많은데 상관이 야 가서 먼저 가서 내가 가서 싸워봐, 싸워, 이 명령을 내리잖아요. 그럼 거절할 수가 없어요. 그냥 가는 거예요. 자기가 죽더라도. 예? 그게 명령이라는 거예요. 명령. 이게 내가 불이익이 있어도, 예? 불이익이 있어도 순종하는 게 명령이에요. 명령. 예? 그러니까 백부장이라는 사람은 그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주인이라면 명령만 하소서 우리 집에 하인이 병들었는데 예수님이 내 집에 오는 것을 내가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명령만 해주세요. 그러면 그 명령에 의해서 다 순종합니다. 병도 순종하고 낫고 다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칭찬. 이만한 믿음을 내가 이스라엘을 다 두루 다녔지만 찾아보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그 백부장을 칭찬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인이 나에게 명령하는 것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받아. 그 명령을 받으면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겁니다. 복이 있고. 근데 이제 오늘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아니하고. 물론 이제 우리 믿는 사람들은 기도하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그 복을 우리가 필요한 것을 기도하잖아요. 근데 이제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누구를 찾아요? 가까이 있는 어떤 그런 저번에 이제 신문을 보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이나 어떤 사람들이 이 미래가 불확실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누구를 찾아간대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인기가 많대요. 누구냐? 그것이 귀신을 자기 안에 들여서 이렇게 예언해주는 무당이라고 하죠. 무당은 귀신들을 자기 몸 안에 들여서 예언을 해줘요. 예언. 그러니까 사람들이 미래가 불확실하니까 그럼 무당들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틀리든 맞든 그 얘기를 들으면 위로를 받는다는 거예요. 위로를 받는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니까. 하나님 모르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위로를 받아야 돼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누구를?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보내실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복을 주시죠. 생명을 주시죠. 그럼에도 믿음을 가진 신자들이 그렇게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라는 것을 의지하지 않고 이 상황이 너무 이제 두려우니까, 이 상황이 너무 어려우니까 하나님께 구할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께 하나님은 전능하신데 하나님을 찾을 그런 찾지를 않아요. 그냥 그 상황에 자기가 묶여있는 거죠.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언제든지 하나님이 나와 가까이 있다. 하나님은 내 안에 있다. 내 안에 있다. 나는 하나님 안에 있다. 가까이 있다. 그래서 가까이 있으면 항상 우리가 구하잖아요. 찾잖아요. 그죠? 우리가 엄마가 없으면 엄마 찾잖아요. 그죠? 가까이 있으니까, 응? 가까이 있으니까 찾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까이 있어요. 찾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찾으라, 구하라, 두드려라 그러잖아요. 네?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두드리라. 응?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부족한 것을 기도할 때 누구 이름으로 기도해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그죠? 그 하나님께 구할 때 그 길이 나는 하늘문을 여는 열쇠라고 했잖아요. 예? 그 열쇠가 예수란 말이에요. 예수 이름으로 구한단 말이에요. 그죠? 구하고 찾아. 누구를 찾아요? 하나님께, 하나님을 찾아서 내가 원하는 것을, 지금 이 상황에 내가 필요한 것을, 이 상황을 내가 어려운 것을 벗어날 수 있는 것을 하나님께, 하나님을 찾아서 내가 구하는 겁니다. 어느 때까지? 자, 우리가 어느 집에 이제 그 집안에 있는 사람을 만나려고 해요. 그죠? 누가 이제 우리도 문이 있으면 문을 두드리잖아요. 그죠? 없네? 하고 그냥 가요? 아니면 사람이 나올 때까지 두드려요?
사람 나올 때까지.
그렇지. 계속 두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구할 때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 이 어려움을 이기게 해주시고 해주세요. 응답이 없네? 딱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계속 두드리는 거예요. 계속 응답될 때까지. 기도라는 그런 거, 기도는 그겁니다. 계속. 그러니까 우리가 잘 때, 자기 전에 하나님 내가 이 곤란한 일이 있는데 하나님 이거 좀 하나님께서 도와주십시오 하고 자요. 네? 자고 또 아침 일어나서 또 기도하는 거예요. 네? 하나님 오늘 또 일이 시작하는데 하나님께서 구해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또 계속. 네? 또 일 나가면서 기도하고 이게 계속 두드리는 거예요. 계속. 네? 우리에겐 다 그런 하늘 문을 열 수 있는 키가 있어요. 열쇠가 있어요. 네? 그래서 계속 사용하는 겁니다. 네? 계속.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주인이시다. 하나님 우리의 주인이신데 우리에게 명령해 주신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해요? 자, 응답받을 때, 자, 옛날에 한나라는 여인이 있었는데 사무엘을 단 그 어머니예요. 그죠? 한나라는 여인이. 자, 기도합니다. 자, 성전에 가서 기도해요. 나에게 자식을 주세요. 난 다 있는데 자식만 없어요. 자식을 주세요. 하나님. 제발 나에게 복을 주세요. 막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니까 나중에 이제 목소리가 쉬어서 나오지도 않아. 그죠? 중언중언중언 하니까 그 선지자가 나와서, 제사장이 나와서 또 왜 술 먹고 이렇게 중얼중얼 하니? 난 술 먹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한나에게 집에 들어가라. 하나님이 너에게 응답을 해주셨다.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죠? 한나가 어느 때까지 기도했어요? 그 말씀이 들릴 때까지, 하나님 말씀이 들릴 때까지 기도한 거예요. 그죠? 허락할 때. 자, 우리가 기도할 때는, 자, 오늘날 우리가 기도해요. 아침에, 저녁에도 기도하고, 아침에도 기도하고, 또 일 나갈 때도 기도하고, 막 기도해요. 기도하고. 근데 어느 순간에 우리가 마음이 평안할, 막 불안하고 막 근심하고 하다가 막 기도하다 보면 평안할 때가 있어요. 그죠? 네? 그때 하나님이 응답해 준 거예요. 응답. 평안할 때. 자, 그때, 자, 옛날에는 선지자가 얘기해 줬지만 지금 누가 응답해 줘요? 내 안에 계신 성령이 응답을 해준단 말이에요. 성령이, 내 영혼에, 내 안에 계신 성령이 내 응답해 줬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평안하게. 평안하다. 평안하다. 성령이란 분은 누구예요? 간구하는 영이란 분. 간구. 우리를 위해서 말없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신다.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분이 성령이세요. 네? 성령. 간구하신단 말이에요. 간절히, 간절히. 네? 성령도 우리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데 우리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요. 간절히, 간절히 기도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우리에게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라. 스가랴서 12장 10절에 우리에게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라. 그 간구하는 심령이 성령이라는 성령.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막 하나님 우리 영혼을 위해서 막 기도해 주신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간절한 심령이 없으면 그건 응답이 없죠. 나도 성령께서도 내 안에서 기도하는데 나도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간절하다는 건 뭐예요? 이거 아니면 안 된다. 그거예요. 응? 막 두드려야 돼.
간절하지 않은 건 뭐예요? 한번 두드리고 가는 것이 간절하지 않은 거고, 계속 나는 이거 아니면 안 됩니다. 열어줄 때까지 두들기는 것이 간절한 거예요. 그죠? 간절해야 돼요. 우리 심령에. 자, 어떤 여인이 와서 자기 딸이 병들어 죽게 생겼어요. 예수님, 딸 정말 지금 우리 딸이 죽게 됐습니다. 근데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야, 아직 때가 되지 않고 너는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구원이 이스라엘부터 이렇게 퍼져나가는데 예루살렘부터 퍼져나가는데 너는 아직 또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너에게 내가 줄 그게 없다. 그래 뭐라고 했어요? 그 여인이 아닙니다 예수님, 나는 그 자녀가 먹는 떡, 그 부스러기라도 내가 그 생명이라도 내가 얻고 싶습니다. 응? 생명의 떡을 얻고 싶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예수님 앞에 물러서지 않고 내가 더 낮아져서라도 예수님, 내가 정말 예수님의 복을 받고 싶습니다. 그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네 딸이 나았다. 어? 그러니까 간절하게, 간절하게. 어떤 여인이 10여 년 동안 막 몸에서 피가 나고 병이 있어. 근데 사람들이 막 예수님을 둘러싸고 가. 나 도저히 힘도 없고 못 가겠어. 근데 자기가 피 짚고 갑니다. 나는 예수님 옷자락에도 되면은 내가 몸에서 나는 그 피가 멈출 것이다. 병이 나을 것이다. 그 뭐야? 무슨 마음이야? 간절한 마음이거든. 응? 간절. 눈먼 소경이 그잖아요. 나는 예수님이 지나가, 예수님 다윗의 약속으로 오신, 아브라함의 약속으로 오신, 오신 예수요. 소리 지르자. 그 간절함이야. 간절함. 조용히 하라고 막 주위에서도 필요 없어. 나는 예수님 만나야 된다 이거예요. 응? 간절함, 간절함. 삭개오가 어떻게 했어요? 사람들이 막 예수님 지나가네. 너무 예수님 보고 싶은데 못 보겠어. 사람들 때문에. 어떻게 했어? 나무 위에 올라가서라도 예수님 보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걸 바로 보시는 거예요. 아, 나를 찾는가? 어? 두드리는가? 어? 간절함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너희 집에 들어가겠다. 응? 간절함을 보시는 거예요. 응? 성령도 간구하는 심령인데 내 영혼이 간절함이 없으면 안 돼요. 응? 자, 우리가 기도는 이 문이, 기도는 어떻게 저번에 말씀했죠. 기도라는 것은 예수, 이게 번제단이 있잖아요. 번제단은 예수의 피, 어린 양으로서 너가 피를 다 뿌리고 예수의 그 양을 다 태우고 예수님이 제물이시잖아요. 제물로서 이렇게 하나님께 드려졌단 말이에요. 그죠? 자, 드려졌어요. 자, 제물로서. 자, 생명은 뭐가 있어요? 피야, 피, 피. 자, 여기다 피를, 생명에, 우리가 피 없으면 죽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피를 주셔, 생명의 피를 주신 거예요. 생명의 피. 예? 피, 생명의 피. 자, 우리가 하늘나라, 하늘 열쇠, 하늘나라를 갈 때는 어디를 통과해야 돼요? 예수의 문을 통과해야 돼요. 예수의 문. 자, 이스라엘 출애굽할 때 어디를 통과해서 갔어요? 자, 문.
자, 이게 문이란 말이에요. 자, 여기다가 이게 기둥이에요. 문의 기둥. 피를, 양의 피를 발랐어요. 예? 예? 피를 발랐죠? 이게 문이란 말이에요. 문. 예? 우리가 저주를 피하여서 나올 수 있는 문. 예? 저주가 사망이 지나가는 문. 예? 자, 예수님이 문이란 말이에요. 천국 가는 문. 예? 문. 우리가 천국 갈 때 어디를 통해서 가요? 예수의 문을 통해서 간단 말이에요. 예수의 문. 자, 예수의 피가 있는 문을 통해서 천국을 갑니다. 예? 자, 근데 여기 우리가 음부는 뭐가 있어요? 음부, 사망의 문이 있잖아요. 사망의 문. 자, 사망의 문이 있어요. 자, 음부는 뭐가 있다고? 사망의 문이 있잖아요. 음부는. 그러니까 이게 아까 잘 나오고 사망의 문이에요. 자, 베드로가 예수께 너희는 나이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그랬어요. 그죠? 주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가 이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죠? 음부의 권세라는 것은 문을 말하는 거예요. 음부의 권세. 문. 사망의 문을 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자기 독자를 하나님께 드릴 때 그 믿음을 인정받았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가 뭐예요? 대적의 문을 밟는다 이거예요. 발로 밟는다, 깨트린다 이거죠. 누가? 예수께서. 그게 사망의 문을 예수님이 밟고 깨트리고 예수의 문을 세운 거예요. 이게 예수의 문. 응? 그게 보혈. 우리의 예수의 문이 뭐냐? 우리 영혼의 생명의 피가 발라져 있는 거예요. 예? 예? 우리 영. 자, 우리 몸에, 자, 이건 가죽 옷이에요. 가죽 옷. 뭐가 묻으면 더럽잖아요. 그죠? 씻으면, 비누로 씻으면 씻겨지죠? 자, 우리 영혼의 옷이 있어요? 예? 옷, 영혼의 옷. 뭘로 씻어야 돼? 죄를? 자, 죄를 뭘로 씻어야 예수의 피로 씻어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의 보혈의 문을 통해서 하늘나라에 가는 겁니다. 예? 자, 우리가 이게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구원받은 사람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 누구? 교회. 예수의 피로 산 무리. 응? 응. 예수의 피로 산 것이 교회란 말이에요. 교회. 성도. 자, 우리가 오늘 또 사람이 죽고 또 내일 또 죽고 사람은 죽어요. 그죠? 예? 우리 삶도 가까이 있고 죽음도 가까이 있어요. 그죠? 오늘 또 태어난 사람이 있고 어제 태어난 사람도 있고 또 몇 초 있다 태어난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아기가. 이게 삶과 죽음이 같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랬을 때 자, 내가 죽을 때 누가 나를 위해서 가장 슬퍼해주고 나를 위해서 위로해주고 그런 사람이 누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예? 생각해봤죠? 저는 어렸을 때 하나님을 모르고 있을 때 내가 죽으면 세상도 다 죽는 줄 알았어요. 아, 진짜. 아, 내가 죽는데 세상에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자, 오늘날 내가 죽으면 나를 위해서 가장 나를 슬퍼해 줄 사람, 나를 위해서 기억해 줄 사람 누굴까요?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 하나님은 성도의 예수의 피로 구원받은 자녀를 귀하게 보신단 말이에요. 스데반이 죽을 때 예수님이 보좌에서 벌떡 일어나신 것처럼 우리의 정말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자, 오늘 자, 하나님은 처음과 나중이세요. 처음과 나중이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우리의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상, 우리 마음 하나님 위에 하나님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처음이신 하나님. 근데 우리가 하나님보다 또 우리 마음속에 또 다른 하나님을 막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응? 그걸 우상을 만들지 말라. 마음속의 우상을 제하라. 그리고 귀신들, 응? 영적 존재, 그것들에게 물으러 가지 마. 응? 그것들을 의지하지 말고 죄에서 멀어져라. 죄, 응? 죄에서 멀어져라. 응? 죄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자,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예수께서. 죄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것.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 그게 죄요. 예수를 알지 못하는 게 죄라. 너희가 나를 알지 못하는 것이 죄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심판 반드시 있어요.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것은 예수 안에 들어가는 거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이 그것이 곧 의인입니다. 그것이 문이에요. 예수의 문이에요. 문. 우리 예수 안에서 늘 하나님을 말씀을 받고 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겠습니다. 우리 예수하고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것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자기의 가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에게 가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